안녕하세요. 최상의 시설 실비아 요양원입니다. 저희 실비아 요양원은 어르신들의 긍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최신식 시설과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리미엄 요양원입니다. 옥상에는 편백나무로 유명한 봉산의 절경이 보이는 마음까지 시원한 높은 view가 보이며 어르신들의 심리치료에 도움을 주는 간이 꽃밭과 텃밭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거주하는 생활실에는 24시간 노인 돌봄 인력이 상주하여 배변, 목욕, 침구, 의복의 청결 외에도 환기와 전기, 소독, 위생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실비아 요양원은 남다른 요양 서비스와 간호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치매 클리닉, 메타인지 기억교실, 노인성 질환, 만성질환 클리닉, 운동치료 클리닉, 일상생활 능력이 저하된 환자분들의 능력 회복을 위한 작업치료, 통증 전문 치료 장비를 이용한 통증 완화치료, 한방치료 클리닉은 물론 전문의 자격을 가진 촉탁의가 정기적으로 원내 방문하여 진료 및 상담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관리하는 한편 각종 노인성 질환으로 인한 진료가 필요한 어르신을 대상으로 양질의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부터 질환 예방까지 빈틈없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실비아 요양원 상담이 필요하실 경우 02303-7001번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비아 요양원 원장 채봉석입니다. 따뜻한 햇살과 꽃향기 가득한 계절입니다. 새 생명이 피어나는 5월 축복의 계절에 보호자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5월 8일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가 부모님의 은혜를 따뜻하게 느끼고 은덕을 기리는 아주 소중한 날입니다. 우리 실비아 요양원 직원 일동은 어르신들을 모시는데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어르신들의 건강관리를 위해 식단에 가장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즐겨 잡수실 수 있도록 영양사가 식단을 관리하고 조리사 세 분께서 다양한 레시피로 조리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식자재는 GS 아홈에서 구매하고 고춧가루 등 중요한 양념류는 국산을 사용하여 현지에서 직접 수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어르신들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모시는 것입니다. 낙상 등의 위험으로 인해 어르신들이 다치시지 않도록 케어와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따뜻한 마음과 정성으로 부모님처럼 잘 모시고 있습니다. 실비아 요양원 직원 일동은 어르신들께 반드시 존칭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반말을 하거나 함부로 대하는 직원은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모든 부분에 대하여 철저히 관리하여 어르신들께서 내 집까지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네, 어머니의 마음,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시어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다음은 제가 우리 부모님께 쓴 시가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이제 연로하셔서 전부 소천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홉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눈물겹게 살다 가신 우리 어머니, 착하고 의로움이 아니면 행치 아니하시는 구도자와 같은 마음으로 자식들을 키워주셨으니 어머니의 그 크고 넓은 은덕은 영원히 하나의 밀알로 남습니다. 2025년 5월 7일 불초 봉석 올림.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오지 못하리라. 창문을 다 찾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젊어서 늙어지면 어느 날이 아무는 11월이요 달도 촬영 기운하리라. 얼씨구 절씨구
마음 괴롭더라도 가야만 할 남자의
다시 만날
남자의 약한 힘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이 난내 아리랑 아라리가 문경새재는 갱고도 갱가. 어르신들 오늘 즐거우셨어요? 네, 우리 모처럼 보호자님들과 이렇게 함께 하는 자리를 갖게 되어서 저희 실비아 요양원에서도 마음이 흐뭇합니다. 아무쪼록 건강하게 앞으로도 오래오래 만수무강하기를 빕니다. 네, 건강하시고, 네, 우리 보호자님들께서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